자, 이 영상을 보러 왔다면 등줄기가 아팠거나 아니면 성실하게 코어 운동을 하기 위해서 오늘 들어와 줬을 거라고 생각해. 엄마 안녕. 이땐 엄마 자고 있었지롱. 내가 조용히 하려고 아무 소리 안 내고 찍으려고 좀 애를 썼어. 자, 시작을 해보자. 처음에 편안하게 바닥에 누워주고 호흡을 깊게 다섯 번 마시고 내쉬고 할 거야. 옆구리랑 배에 골고루 호흡이 들어올 수 있도록 손을 넓게 받쳐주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너무 부풀리려고 노력 안 해도 되지만 한 일 퍼센트, 십 퍼센트씩 조금씩 조금씩 더 넓고 깊게 숨을 쉬려고는 노력해줬으면 좋겠어. 자, 다 됐으면 허리가 흔들리지 않게 꼬리뼈 허리 잘 닿아 있는지 확인하고 다리를 공중으로 들어주자. 마치 다리가 내 골반 위에 딱 알맞게 석탑이 세워지듯이 올려놓고 그 상태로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 일 분간 유지. 혹시 하다가 어깨가 결리거나 그런 느낌이 들면은 큰 나무를 감싸 안듯이 팔을 공중으로 뻗어줘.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호흡도 조금씩 더 깊고 넓게. 너무 애쓰지는 말고. 그렇지, 그렇지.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천천히 허리 흔들리지 않게 배에 힘이 조금 들 거야. 다리를 천천히 내려주고 휴식. 어, 쉬는 동안 호흡을 연습해봐도 좋고, 뭐, 뭐 그냥 푹 쉬어도 좋고. 응. 일 분 쉬고 일 분 운동할 거야. 편하게 쉬어. 자, 오 초 뒤에 시작할게. 호흡 가다듬고 준비. 허리 흔들리지 않게 주의하면서 다리를 하나씩 공중으로 들어주세요. 그렇지. 자, 허리 흔들리지 않게 주의하면서 다리 움직이기 시작.
일 분 동안 할 거야. 왔다 갔다. 천천히 왔다 갔다 하고 내 골반 그리고 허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위아래로도 좌우로도 흔들리지 않게 딱 고정해놓고 팔다리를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줘. 내 허리가 흔들린다 싶으면 절대 욕심내지 않고 거기까지만 움직여줬으면 좋겠어. 삼, 이, 일, 쉬고. 어, 어, 저 영상 속에 저 친구 안 쉬는데 혼자 뽀 시작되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엄마는 쉬어. 요즘 엄마 컨디션이면 뭐 안 쉬고 운동 계속해도 될 만큼 뭐 안 힘들 수도 있어. 음, 그, 그래도 뭐 쉬자. 빨리 감기를 모르겠다. 쉬자. 자, 이제 다음 세트를 준비를 해보자. 호흡 가다듬고 허리 골고루 짜부시키는 거 아니야. 바닥에 살짝 다 있으면 된 거야. 다리 up. 마찬가지로 척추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팔다리 왔다 갔다 시작. 자, 그동안 엄마가 운동을 얼마나 세심하고 꼼꼼하게 했는지는 내가 잘 기억을 하고 있어. 정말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했었고, 지루하더라도 그 상태 그대로 계속 유지하면서 가보자. 계속 가보자. 이제 한 삼십 초쯤 지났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끝까지 갔을 때, 다리 끝까지 갔을 때 그때 조심해야 돼. 아슬아슬할 때, 허리가 흔들릴랑 말랑할 때 그때 잘 버텨줘야 됩니다. 그렇지. 휴식. 크, 휴식 좋다. 그렇지.
자, 이번엔 쉬면서 내 몸 상태도 한번 살펴보고 억지로 힘주고 있는 데는 없는지 한번 허리, 등짝, 배가죽, 팔뚝, 어깨 한번 체크해보고 쉬고 쉬고. 자, 삼 초 뒤에 시작. 자, 엄마가 평소에 하던 걸 봤으니까 잘 알고 있지만 너무 쉽다 싶으면은 조금 일 밀리미터 혹은 일 센티미터 조금씩 조금씩 더 다리 멀리 뻗어준다고 생각하면 돼. 또 그렇다고 너무 또 의욕에 앞서서 본질을 잃지는 말고 허리 안 흔들리게 잘 버티는 게 제일 중요해. 저, 저 친구가 뭐 팔을 뻗었다가 내려놨다가 지 맘대로 하는데 뭐 둘 다 해도 된다는 뜻이야, 엄마. 저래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할 수 있으면 하고. 쉬자. 자, 충분히 쉬고 나면 다음 동작은 몸통 비틀기 할 거야. 아까 복근 운동 했듯이 다리는 올려놓고 숨 가득 마신 상태에서 배에 힘을 살짝, 뭐 억지로 주라는 건 아니야. 그냥 알아서 좀 들어와 있는 그 정도만 유지를 하고 팔을 양쪽으로 뻗어놓고 고개를 우선 오른쪽으로 먼저 돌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다리랑 몸통 전체를 왼쪽으로 주르르 넘겨주면 돼. 허리를 비트는 게 아니라 좀 위에 갈비뼈 있는 데를 틀어준다고 생각을 해줘. 다리 하나씩 올려서 제자리로 돌아오고 고개 반대, 다리랑 몸통도 반대 넘겨줘. 그렇지. 엄마 찌끈찌끈했던 등줄기에 약간의 움직임이 있었으면 좋겠어. 자, 하면서 우리가 복근 운동을 먼저 한 이유는 허리가 너무 흔들리지 말라고. 그렇지.
다리 돌아올 때는 두 개 동시에 들면 좀 힘드니까 하나씩만 넘겨줘. 그리고 허리 약한 사람이 하면은 좀 다칠 수도 있어서 혼자 할 때는 안전을 위해서 꼭 하나씩 다리를 제자리로 돌려줬으면 좋겠어. 자, 지금부터 좌우 네 번 더 시작. 다시 돌아오고 반대로 넘겨주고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시선 반대, 다리는 반대, 트위스트. 다리 돌아올 때는 하나씩 돌아오고 배에 힘 풀리진 않았는지 한번 체크해주고, 자, 다시 반대로 트위스트. 마찬가지 배에 힘줘서 돌아오고 고개 반대, 다리도 반대 넘겨주세요. 천천히 다리 하나씩 들어서 돌아오고 넘겨주고 천천히 하나씩 들어서 돌아오고. 엄마 맨 처음에 했듯이 허리 바닥에 살짝 붙이고 다리 공중에 들어서 숨 깊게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한 번만 더 해주고 한 번 더 했으면 다리를 천천히 내려줘. 자, 다음 동작은 옆으로 활쏘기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표현할게. 자, 편안하게 대자로 뻗어 누우면 되고 왼손이 가슴팍에 얹어주고 천천히 오른손을 향해서 슬라이드 해 나가면 돼. 그렇지. 가다가 찔끔찔끔 뭐 배에도 힘이 갈 수도 있고 목도 움직일 거고 다리도 움직일 거고 하는데 어, 틀린 거 아니니까 편안하게. 어쨌든 내 왼손이 오른쪽 손을 향해 가기 위해서 움직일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내 몸을 천천히 움직여주면 됩니다.
어떤 뭐 정확한 법칙이나 자세는 없으니까 내 몸 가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가장 편안하고 경제적으로 너무 애쓰지 않게 몸을 움직여주면 돼. 천천히 손이 쓸어 넘겨지면서 날개뼈가 움직이는 거, 갈비뼈가 움직이는 거, 허리가 움직이는 거, 골반이 넘어오는 거, 목에 힘이 들어가 있진 않은지, 숨은 어디로 들어오는지, 배는 꽉 조여져 있는지 풀려 있는지 점점 더 편안하고 효율적으로 움직여주면 돼. 바닥에서 내 몸이 차례차례 팔이 떨어지고 어깨가 바닥에서 떨어지고 몸통이 차례차례 어깨에서부터 떨어지고 하나하나 그냥 느끼기만 해줘. 다시 말하지만 정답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고! 다 넘어갔을 때 몸은 충분히 쉬어지는지도 확인해보고 돌아왔으면 이번엔 반대쪽으로 왼손을 뻗고 오른손이 왼손을 향해서 슬라이드 하면서 움직여주면 됩니다. 고! 마찬가지로 너무 애쓰지 않고 편안하게 내 몸이 원하는 만큼 원하는 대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네 번만 더 해주세요. 마찬가지 손, 팔, 손목, 손가락, 내 몸통, 목, 갈비뼈 마디마디, 척추 마디마디.
그대로 돌아와서 휴식. 자, 그 다음 동작 엎드려서 하던 거 기억나나? 네 발로 기어가는 듯한 자세를 취해주고 꼬리뼈부터 척추 오 번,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 뭐 흉추 십이 번, 십일 번 뭐 천천히 목뼈까지 한마디 한마디 낙타처럼 말아 넣어줬다가 반대로 또 꼬리뼈부터 펴줬다가 이때 어깨가 툭 무너지지 않게 팔이랑 어깨 견고하게 바닥을 계속 밀고 있어주면 돼. 둘, 다시 둘 펴고 한마디 한마디 천천히. 셋, 안으로 말아 넣어주고 돌돌돌돌. 셋, 펴주고 넷, 말아주고 넷, 펴주고. 자, 좀만 더 집중해서 천천히 등줄기 마디마디까지 천천히 움직여보자. 다섯, 말아주고 바닥을 쑥 밀어내면서 다섯, 반대로. 그렇지. 마지막으로 다시 꾸부정하게 만드는 자세 한 번만 더 하면서 마무리. 그대로 엉덩이 뒤로 빼고 앉아서 휴식. 숨 마시고 내쉬고 하면서 몸이 바닥에 쭉 처지도록 호흡.
자, 다 돼간다. 엄마 내가 집에 줬던 밴드 기억나지? 응, 그거 지금 아빠가 쓰고 있을 텐데 그 문고리에서 그냥 빼오자. 그렇지, 내 보이나? 라고 했을 거야. 아이고, 저, 저, 나도 이렇게 하려니까 막상 민망하기도 하고 그렇다. 아무튼 손잡이 꼭 저렇게 손에 넣지 않아도 되고 뚫뚫 말아 잡아도 됩니다. 뒤로 쭉 넘겨서 날개 축지에 걸쳐주고, 다리 잡아서 스쿼트 내려가고, 허리는 너무 굽지도 너무 S라인이 커지지도 않게 일자 정도 만든다고 생각해줘. 머리부터 허리까지 일자. 자, 그 상태에서 그렇지 그렇지 손을 앞으로 쭉 뻗는데, 자, 큰 나무 한 백 년 묵은 나무 끌어안는다고 생각하면서 허그. 날개뼈를 앞으로 살짝 뻗어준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제 손가락 어, 조금 펴는 게 낫습니다. 자, 나는 일 분 했는데 엄마는 일단 할 수 있는 만큼, 아이고 못 버티겠다 하면 일어나면 됩니다. 자, 체크 포인트 내가 얘기해줬던 게 있을 거야. 무릎이 어딜 보고 있는지 한번 보고, 발 넓이 어떤지 보고, 발가락 어떤지 보고, 발바닥 아치 있는 부분 바닥에 너무 처덕 엎어져 있지는 않는지, 허벅지가 제일 힘들겠지만 빵댕이는 어떤지도 한번 봐주고, 고개 너무 치켜들지 않아도 됩니다. 오, 쉰다 쉰다 쉬자. 충분히 쉬고 나서 한 세트만 딱 더 하자. 자, 목표는 일 분이고 엄마가 그냥 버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오래 해주면 돼. 아이고 안되겠다 싶으면 그냥 거기서 땡. 자, 발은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고 살짝 오 도 정도 바깥 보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무릎 X자 당연히 안 되고 너무 벌려도 안 되고, 내 두 번째 발가락쯤 보도록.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큰 나무 안아주세요. 쭉 넓게 뻗어서 안아주세요. 마찬가지 버티기 가자. 나는 일 분 할 거고 엄마도 했으면 좋겠고, 안 되면 안 되는 만큼만 해도 된다. 여러 번 말한다. 근데 엄마 하더라. 괜찮더라.
내가 이거 조회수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엄마 잘 볼 거야. 운동하는지 안 하는지 기대할게. 자, 좀만 더 무릎, 발 확인, 빵댕이 허리 확인. 휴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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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식. 자, 이제 끝 내려놓고 우리 저 내가 엄마한테 표현할 때 저 뮤지컬 할 때 커튼콜 얘기했었지. 자, 그렇지, 그렇지. 다섯 번. 쭉 머리 위로도 쭉 더 높게 올려주려고 해주고 앞으로도 더 뻗어주려고 해주고. 셋, 넷, 옳지. 다섯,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